던지실 분 빨리 나오세요. 자, 준비! 공 3개입니다.
저거 맞춘 사람 별로 없어.
아하.
시안이 어머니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좀 더 세게!
아!
마지막!
더 마지막! 됐다!
아! 아까비, 아까비.
자, 다음!
다음. 자, 시안이 동생. 던지는 거야, 그냥.
와, 저까지 날라갈까? 시안이가?
던져, 그냥. 자, 있는 게 던져!
시아야! 시아야, 더 세게!
한 번 더. 더 세게.
더 세게! 더 세게!
야, 오빠, 그렇지.
아!
야, 오빠 때리듯이. 오빠 때리듯이.
더 세게!
시안이 오빠 두 번 때리듯이.
아!
아유.
아까비.
자, 다음 나오세요, 다음!
아.
조금 더 천천히. 신중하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더 높여야 돼. 아, 낮아, 낮아. 더 높여.
훨씬, 훨씬 세게 던져야 돼.
더 높게.
훨씬 세게, 훨씬 세게. 어머님, 저기 그물을 맞춘다고 던지면 떨어져요.
뭐라고요?
저기 메뉴에 그물을 맞춘다고 생각해. 그렇지. 그래야지, 왜냐면 힘이 없으니까 뚝 떨어지니까. 그래가지고 만약에 그물을 다이렉트 맞춘다 그러면 제치고, 낮추고. 그렇죠. 그래야지 떨어지죠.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유언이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왼손잡이네? 왼손잡이네? 잘했어, 잘했어.
오, 오, 아! 오, 되겠는데, 되겠는데?
오!
아!
됐어!
아!
됐다.
위로 던져, 위로 던져.
떨어지니까.
자, 다음 또 나오세요, 다음.
위로 던져, 위로 던져, 일어나서 떨어지니까. 여자들은 그러니까. 여자들은 떨어지니까.
오! 아우!
됐다!
아!
여보, 여보. 여보. 안 보여, 안 보여.
천천히, 어머님 천천히. 됐다!
아!
좀 더 앞으로 해야 되나?
정대, 정대, 정대. 그 다음 정대 할 거야?
와, 좀 맞추시는
정대도 해야 되자.
안 맞추실 것 같아.
왜 나올 것 같아.
오, 힘이 있어, 힘이 있어. 힘이 있어, 힘이 있어. 자, 조금만.
어머니, 굴르시면 돼요.
와.
고르시면 돼요. 원하는 거.
와.
굴르시면 돼요.
그러니까.
그리고,
아니, 그리고 방향을 바꾸잖아. 내 공이 어디로 가는지 알고.
가져가, 가져가.
나성범 거. NC 나성범. 와.
나성범?
아, 나도.
자, 다음 또 오세요.
그 안에 나성범 있어.
빨리 나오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저 안에 빨간 봉다리에 우리들 못 꺼내는 거야.
빨리. 왜냐면은 물건이 많지 않기 때문에. 자,
나는 안 그랬으면 김선빈까지 있을 텐데.
좀 더 높게. 아.
자, 다음 또 나오세요. 다음. 다음.
조금 더 위로.
좀 더 위로, 위로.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좀 더 위로, 더 위로. 위로, 위로, 위로.
훨씬 위로, 위로. 이게 안 돼. 이렇게 안 던져봐서.
이거 쉬운 거 아니에요.
이게 어려워요.
<laughs>
오! 야, 다음 우리야.
와!
다음 우리 선수.
얘 누구예요?
얘 다음 선수.
우진이 동생이에요?
우와, 잘한다.
야, 너 야구 좀 해야겠다.
야구해야겠다. 어깨가 장난 아니다. 와.
잘하는데, 쟤? 어깨가 좋네. 아! 아, 마지막.
어머니도 어깨가 좋네.
마지막처럼 던져야 돼.
오.
엄마랑 위로, 위로.
조금 더 위로. 조금만 더 위로. 됐어.
아, 그렇지. 위로, 위로, 위로.
조금만 더 위로.
아버님들 맞추시지 못하실 것 같은데, 아버님들도.
다시 한번.
어머님들 나오실 때 아버님들 뒤에 냄비 뒤에다가 얼굴 이렇게 갖다 대놓으셔도 돼요. 어? 아, 그걸 못해요? <laughs>
그거는 야구공은 부족하지. 야구공이 부족하지. 그렇지. 뭐 젓가락 꽂아놓은 거 던져주겠지.
아, 야, 오빠 저기 있다, 오빠. 오빠 저기 있다.
됐어!
오빠를 맞춰봐라. 야, 얘들아, 니네 왜 점점 앞으로 와?
위로 던져야 돼, 위로.
좀 뒤로 가. 좀 뒤로 가, 준이야, 건욱이, 건우.
위로 던져, 위로.
자, 하세요.
오.
위로, 위로, 위로.
우진이 아빠 어디 갔어요? 빨리 뒤로 가봐요. 맞힐 수도 있잖아. <laughs>
위로, 위로. 위로, 위로.
됐어! 아우. 이게 쉽지 않아요.
어머님 더 위로. 이쪽으로, 이쪽으로.
위로, 위로, 하늘 쪽.
고봉으로, 고봉으로. 그렇지.
아.
팔 걷었다.
와.
팔 걷었어, 팔 걷었어.
위로.
팔 걷었어. 그렇지.
와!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오!
아유.
아, 아니, 힘이 남는데?
힘이 남아도시는데?
남으시는데?
어? 아니, 힘이 남아도시는데? 잘못 판단했어. 좀 더 낮게 했었어야 되는데.
어머님 낮게야. 어머님 낮게.
아, 아깝네.
다 된 거야?
잘했어.
하지마. 됐어. 됐어, 하지마.
아이.
다 하셨어요? 더 없으세요? 다 하셨나? 자, 그럼. 아, 어머님 오세요.
빨리 앞에 가서 세 개.
아,
돈 갖고 세 개 오세요.
여기, 여기.
아니요, 저 뒤에 있어요, 뒤에. 주전아, 어머니 거 챙겨드려.
빨리 오라고.
여기, 여기, 하얀 선.
아니, 저게, 그 오픈해 주는 게, 뒤로 갈수록, 그 뭐야.
예.
원하는 것도 다 없어지잖아요. 그거 빨리 가죠. 빨리 해야 돼. 더 이상 못할 것 같아. 어?